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일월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것을 확신합니다. 어떤 일을 당하든지 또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 사실은 변함없는 것 같아요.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반석 위에 선 믿음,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인데요. 말씀을 먼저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오늘 말씀은 나실인, 나실인에 관한 규례예요. 나실인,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 나실인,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으로 서원을 하게 되면 몇 가지 지켜야 할 것들이 있다고 오늘 말씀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된다. 그리고 심지어는 포도주로 만든 어떤 뭐 음식이나 또 포도로 만든 음식이나 또 건포도조차도 생포도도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포도주, 이 포도를 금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예, 그 자신의 향락을 끊으라는 것입니다. 어떤 즐거움의 생활을 끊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별됐다는 건 뭐냐면 우리식으로 하면 어, 작정기도라고 하면 될까요? 작정기도? 하나님께 작정기도 하는 날에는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해야지 어, 본인의 어떤 즐거움과 어떤 쾌락과 향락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두 번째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머리를 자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 마찬가지죠. 머리를 어, 자른다는 것은 자기를 꾸미는 거잖아요. 사람은 머리 스타일을 바꿔서 자기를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자기를 꾸미는 일도 하지 말고 온전히 서원기도하고 작정기도하는 때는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하나님만 생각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머리털이 계속 자라잖아요. 그럼 어때요? 좀 지저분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뭐라 그럴까? 좀 초췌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 자세로 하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또 세 번째 규례는 뭐냐면 그 시체와 접촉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보통 사람들이 시체를 접할 기회가 있나요? 없죠. 가족이 죽을 때를 빼고 말이죠. 그러니까 가족의 장례식, 이 장례식도 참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개인의 가정사의 사사로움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놓쳐버리면 안 된다. 아주 엄격하죠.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네가 어, 일 년간 나실인, 일 년간 작정기도 하기로 했다. 그러면 개인의 향락을 끊고, 그리고 자기를 꾸미는 일도 하지 말고, 또 가족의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말고 그거 다 하나님께 맡기고 온전히 작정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요즘 신앙생활 할 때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잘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신앙이 옛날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 가족이 먼저고 내 삶이 먼저지 하나님이 먼저고 하나님, 교회가 먼저고 그렇게 생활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때랑 신앙이 좀, 좀 뭐라 그럴까 좀 많이 약해졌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에서도 자기 자신을 나실인으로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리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죠. 어느 시대나 어느 교회나 그런 분들이 꼭 있어요. 예. 이렇게 나실인으로 살면 굉장히 불편하죠. 그리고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일 년간 나실인으로, 난 삼 년간, 나는 오 년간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예, 누리는 유익은 뭘까요? 왜 이렇게 할까요? 예, 누리는 유익이 엄청 많죠. 뭘 누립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작정기도 하면요, 이 사람은 분명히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거든요. 신앙이 달라지는 거예요. 체험이 많을수록 신앙이 커져요. 체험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렵지만 뭐예요? 자기 자신을 나실인으로 기꺼이 구별하고 작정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예, 그것이 얼마나 힘들까? 그거보다는 야, 이렇게 했을 때 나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는 뭘, 뭔가? 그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엎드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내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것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렇죠? 집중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주일, 한 달 그렇게 정해놓고 하나님, 제가 나실인처럼 제 자신을 구별하여 이번 일주일간은, 이번 한 달간은 작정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하나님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권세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 이거 정말 필요해요. 이거 정말 필요합니다. 제가 신학교 처음 갔을 때 동계강좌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신학교에 합격이 되잖아요. 그러면 겨울에 어, 십이월 달, 일월 달, 그리고 이월 달 이렇게 석 달간 그 학교 기숙사에 들어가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두 달 또는 석 달간 히브리어를 마스터를 해야 돼요. 삼 개월 동안 히브리어를 마스터할 수 있을까? 기본적으로 성경 원어를 알아야 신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강의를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경 원어 강좌를 하는데요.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전에 강의 듣고 오후에 테스트 시험 봐요. 그리고 다음날 또 오전에 강의 듣고 또 밤에 시험 보고. 그러니까 날마다 시험을 보니까 하루하루가 정말 뭐라 그럴까요? 피를 말리는 듯한 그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두 달간 히브리어를 열심히 배워요. 두 달간 또 그리스어, 헬라어를 열심히 배워요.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시험을 쳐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렇게 집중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히브리어만 쭉 하고 그리스어, 헬라어만 쭉 하잖아요. 두 달 반 정도 지나면요, 성경이 읽어져요. 원어로. 원어로 읽어져요. 그래서 우리 신학교 동기들 중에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와, 영어 공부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laughs> 집중적으로 그것만 파는 거. 그러니까 결과물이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집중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나실인으로서, 그리고 작정 기도를 정해놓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집중적으로 매달리는 거. 능력이 있겠죠. 그렇죠? 영성이 달라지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올 한 해 혹시 기회가 되면 작정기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일주일, 한 달, 석 달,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대로 딱 정해놓고 어떤 개인적인 향락 다 금하고 스마트폰도 꺼놓고, 예? 유튜브 같은 거 안 보고, 뭐 세상 뉴스 안 보고, 그리고 오직 주님만 집중적으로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 그렇게 하면 어떨까요? 신앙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기적을 체험하지 않을까요? 그런 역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지금까지 삶의 희망을 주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정기영 목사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